이번 시간에는 정말 쉬운 올가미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가닥이죠. 끝가닥을 잡습니다. 잡은 상태에서 한번 고리를 만들었죠. 고리를 만든 상태에서 잡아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너무나 간단하죠. 정말 삼 초 만에 만들어지죠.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끝가닥을 손에 잡고 원가닥을 반으로 접었습니다. 접은 상태에서 이 긴 로프를 고리 속에서 당겨주면 간단한 올가미 매듭이 형성되겠습니다. 올가미가 움직여지죠. 삼 초 만에 만들 수 있는 올가미 매듭법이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올가미를 보강을 해주려면 여기에 옥매듭을 해주면 되겠죠. 옥매듭을 해주면 완벽한 올가미 매듭이 되겠죠. 추가적으로 설명된 겁니다. 요번 이 부분은요. 다시 설명해 보면 끝가닥, 끝가닥, 짧은 가닥을 오른, 에, 왼손에 잡았습니다. 오른손으로 고리를 만들었죠. 원고리를 만들었습니다. 이 고리 속에 손을 집어넣어서 원가닥을 잡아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완성이 된 거죠. 삼 초도 걸리지 않겠죠. 여기서 뭔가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완벽하게 만들려고 한다면은 끝가닥, 짧은 가닥 로프를 잡고 여기에서 옥매듭을 해주면, 살짝 해주면 완벽한 올가미 매듭이 되겠죠. 어? 이번 시간은 삼 초 소요 시간에 만들 수 있는 정말 쉬운 올가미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.